우리는 현상 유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상을 유지한다는 건 계속해서 후퇴하는 거예요. 누군가 또 성장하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성장이라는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강의할 때도 성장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고요. 그냥 성장이라는 단어보다 앞에 수식어를 항상 붙이는데 그게 뭐냐면 지속 가능한 성장이에요. 잠깐의 성장은요, 시스템이 없이도 가능해요. 물리적인 지원 공세를 퍼부어서 잠깐은 이렇게 성장하는 티를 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사업단이 지금 3년째 쭉 지속 가능한 성장을 했거든요. 이 지속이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함께 해야 됩니다. 함께. 그게 왜냐면 내가 가진 시간의 한계성 때문에 그렇고, 내가 가진 능력의 한계성, 내가 가지고 있는 공간의 한계성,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경험과 인맥의 모든 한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설계사들은 자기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그 또한 지속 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시간의 한계성을 잊고 있는 거예요. 영원히 50년, 100년 그렇게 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착각이라는 거죠. 그가 가진 한정된 시간과 자원 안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아웃풋의 최대치는 정해져 있어요. 그것이 MDRT일지 COT일지 TOT일지 모르겠지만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들 또한 다른 사람의 레버리지를 써야 돼. 비서를 고용하든지 총무를 고용하든지 개인 운전기사를 고용하든지 레버리지를 활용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혼자 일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관리자의 도움을 받고 있고 총무의 도움을 받고 있고 설계 매니저의 도움을 받고 있고, 결코 그들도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함께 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할 수 있는 거예요. 혼자 한다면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